삼촌과 조카의 대결로 관심을 끌었던 금호석유화학 주총이 박찬구 회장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조카 박철완 상무는 이제 시작이라며 장기전을 예고했습니다. 보도에 김정연 기자입니다.
박철완 상무의 금호석유화학 이사회 진입이 결국 무산됐습니다. 금호석유화학은 회사가 추천한 백종훈 영업본부장을 사내이사로 선임했습니다. 주주 64%가 찬성했습니다. 박 상무의 사내이사 선임은 52.7% 찬성에 그쳤습니다. 박 상무의 고배당 안건도 주주 표심을 얻는 데 실패했습니다. 회사는 보통주 한 주당 4,200원을, 박 상무는 11,000원을 제시했습니다. 회사 안건에 대한 찬성률은 64.4%를 기록했습니다. 박 상무 제안은 35.6%를 기록해 부결됐습니다. 사외이사 3명 역시 회사가 추천한 인물들로 모두 채워졌습니다.
금호석유화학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좋고 코로나19 사태가 지금 종식되어 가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경영 불확실성을 해소할 수 있는 기대감 때문에 주주들도 현 경영진의 손을.
박철완 상무는 이번 주총 결과에 대해 끝이 아닌 시작에 불과하다며 필요하면 임시주총을 소집해 주주 의사를 대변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철완 상무의 모친이나 처가 쪽에서 지분을 구입하는 행위나 박찬구 회장에 대한 이슈를 언론에 얘기하는 것 등을 보면 향후 장기적인 경영권 분쟁에서의 노력이나 싸움이 있지 않을까.
오늘 주총 참석률은 80.2%를 기록했습니다. 의결권 있는 주식수 2,487만 5천여 주 가운데 대리 출석을 포함해 1,995만 5천여 주가 참석했습니다. 유효한 의결권을 확인하느라 개회하는 데만 2시간 30분을 넘길 정도로 시작부터 긴장감이 팽배했습니다. SBS Biz 김정연입니다.